1일엔 어디 가요?
인기가요.
생방송 SBS 인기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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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주 인기가요엔 모두가 꿈을 그린 꿈의 스타들이 정말 정말 많이 찾아왔죠?
그렇습니다.
네.
먼저 오랜 시간 많은 K-pop 꿈나무들의 롤모델이 되어주고 있죠. 장우혁 씨와 슈퍼주니어 D&E가 오랜만에 우리 곁으로 돌아왔고요.
솔로로 새롭게 태어난 분들도 있죠. 에이핑크 김남주 씨와 오마이걸 유아 씨의 솔로 데뷔 스테이지.
마음속에 파란을 일으키는 데이식스 Even of Day.
심장을 거센 바람으로 치고 가는 CLC.
보고 나면 절대 후회 없을 러블리즈가 그린 판타지 같은 스테이지도 놓치지 마세요.
나은씨, 이분들 잊으면 어떡합니까?
네. 아니, 더 있다고요?
있지요. 있지랑 에이티즈를 잇다니.
아, 하지만 지금 확인해야 할 것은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잘했습니다. 그럼 이번 주 1위 후보를 바로 확인해 볼까요? 보여주세요. 9월 둘째 주 1위 후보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 블랙핑크 Ice Cream, 있지 Not Shy. 과연 이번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인기가 사전투표는 아래 보이는 모바일 앱에서 진행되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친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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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이렇게 모여서 루나솔라 함께해요. Music
자,
자, 매주 인기가요를 통해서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개성이 듬뿍 담긴 음악을 들을 수 있잖아요.
인정입니다. 그런데 이거 아시나요? 오늘부턴 더욱더 많은 아티스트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아티스트를 만날 수 있을지 두근두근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만의 색을 보여주는 신곡들도 만나봐야겠죠.
네, 99.9%의 확률로 가슴에 와닿는 하은 씨의 목소리.
이어서 언제나 자신들만의 음악 세계를 그리는 사우스클럽부터 Music
자,
자,
Start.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
아니 도대체 누가 보고 싶길래 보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어머 어머.
저는 불의 아이들 크래비티요.
저는 얼음의 아이들 온리원오브요. 나은 씨는 보고 싶은 아이돌 없어요?
왜 없겠어요. 너무 많아서 문제지.
그럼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보고 싶은 BOY, boy 아니에요?
아, 맞는데 보이가 아니라 B of U랍니다. B of U의 서정적인 컴백 무대 지금 바로 Music Start.
자,
Start.
이어서 9월 둘째 주 인기가요 차트 10위부터 4위까지 알아볼까요?
이번에는 강렬한 퍼포먼스 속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하는 두 팀을 만날 차례죠.
네, 먼저 저는 이 메시지에 무척 공감하고 있는데요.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자는 그 자체로 아름답다고 말해주는 동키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어스가 노래로 말하고자 하는 바가 특히 와닿더라고요.
저도요. 인생에는 끊임없이 선택이 필요하지만 주어진 것보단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자는 메시지요.
역시 좋습니다. 드라마틱한 두 팀이 전하는 메시지 무대를 통해 여러분도 공감해보시면 어떨까요? Music start!
자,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있지와 에이티즈가 굿바이 무대를 한대요.
아쉽긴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기대도 됩니다. 요 무대 천재들이 다음에 얼마나 더 멋지고 황홀한 컴백을 가져와 줄까 하고요.
저도 벌써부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처음 만나는 무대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네, 원호 씨의 치명미 넘치는 스테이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굿바이 무대 역시 열정으로 무대를 찢는 에이티즈와 1위 후보 있지까지.
Music start.
자, 어? 헉, 거북이가 뭐래요?
아니, 오늘 저기 멀리 파란 파도가 끝나는 곳에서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대요.
네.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 친구들을 보러 온 모양이에요.
아이고, 우리 거북이 헤엄쳐서 오느라 힘들었겠다. 숲요정 너구리는 왜 여기 있니? 그래. 본. 아니, 뭐라는 거야? 보야지 보야지 막 보라 그러는데 뭐지?
아, 그거 혹시 프랑스어로 bon voyage 여행 잘 다녀와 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맞나봐요. 신비로운 숲속 요정 오마이걸 유아 솔로 데뷔 무대 보러 왔구나. 고향 친구라서 그치? 맞나봐요.
아, 네. 마지막으로 저는 이 친구랑 한번 교감을 해볼게요. 뭐? 중력을 거슬러 만나기로 한 친구가 있다고?
어?
혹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헬리콥터 카리스마 CLC를 만나러 왔군요.
아, 맞나봐요.
오!
그럼 새 친구의 목적지로 얼른 데려다 줄까요? Music start.
자,
자, 다 같이 준비 운동을 합시다. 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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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라니까 하긴 하는데 왜 하는 건가요?
이제부터 레전드 퍼포먼서들이 밀려오잖아요.
아, 이 댄스라면 댄스의 신을 영접할 시간이군요.
맞습니다. 레전드 퍼포머 장우혁 씨의 컴백 무대 만나는 거 맞습니다.
네, 그런데 all-time legend 퍼포머라면 한 팀 더 있잖아요.
아, 그럼 <clears throat> 제가 나설 차례네요. 민혁 씨 나와주세요.
갑자기요? 예. 저요?
네.
뭐예요?
왜, 뭐야?
뭐야?
자, 저희는 슈퍼 민나연의 MN 알았죠?
H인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MNH.
네.
자, 둘, 셋.
B A D B B A A
B A D B A.
에이, 두 분 호흡이 별로, 아, 네, 척척 박사긴 한데, 저는요,
yo, come on.
아, 나은 씨는요 당연히 민나연 MNH에서 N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저는. 네.
And 말고 나은의 N.
예, 맞아요.
아, 좋네요.
K-pop 레전드 유닛 슈퍼주니어 D&E의 컴백 스테이지
그리고 새로운 퍼포먼스 여신이 탄생했습니다. 에이핑크 김남주 씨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몽환 퍼포먼스라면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분들이죠. 러블리즈부터 music
start.
생방송 SBS 인기가요 9월 둘째 주 1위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네, 인기가요 차트 음원 점수까지 합산한 이번 주 1위는 과연 이번 주 1위는 누가 될까요?
네, 방탄소년단 Triple Crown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 트로피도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다음 주 일요일에도 어디 가요?
다 같이 인기가요.
인기가요.
모두 모두
모두 모두.
안녕.
안녕.
Let's go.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Hey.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I'ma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Bring a friend, join the crowd. Whoever wanna come along. Word up, talk, talk, just move.
SBS.